자, 이번 주 주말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휴일은 2일밖에 남지 않았죠. 그래서 마무리 잘하시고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일단 오시리스의 시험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까지 진행이 되고 이번 선택받은 자 시즌에서 처음으로 시작되는 오시리스의 시험입니다. 그리고 관련 무기는 파동소총 전령입니다. 특성 중에 데스페라도가 있기 때문에 혹하실 수 있겠지만 고위력 프레임입니다. 그냥 보급형 broadsword입니다. 그리고 이번 암상인 위치는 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떠들면서 이동하는 동안 짜잔! 도착했죠. 물건들을 살펴봅시다. 일단 구센밋입니다. 자동소총이고 사거리가 무한급이었던 무기죠. 20년 4월에 너프를 맞고 나서 무한 사거리는 아니게 됐습니다. 그래도 일반 자동소총보다는 사거리 비례 데미지 하락률이 낮기 때문에 그래도 실내장에서는 종종 쓰이는 물건이죠. 다음은 헌터 경인 어린 앙카라의 등뼈입니다. 함정지뢰 수류탄의 지속시간, 폭발 반경이 증가하고 능력으로 피해를 줄 경우 함정지뢰 수류탄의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숨겨진 능력으로는 함정지뢰를 사용한 캐릭터의 자폭 데미지도 없애줍니다. 쇼한이 착용하고 있는 경이죠. 스탯은 밸런스가 있게 10단위가 많고 총합 점수는 62점으로 나왔습니다. 다음은 타이탄 경인 사막 행군병입니다. 달리기 속도 증가, 슬라이딩 속도 증가, 달리기 시 전기 에너지가 충전되고 아무런 속성 관계없이 근접 공격이나 능력을 쓰면 광역 피해가 터지는 물건입니다. 스탯은 힘이 좀 더 높게 나오고 생존력이랑 회복력이 10단위가 나왔습니다. 총합은 61입니다. 다음은 모록의 펠윈터 투구입니다. 근접 공격으로 적을 잡으면 폭발이 터져 주변의 적을 약화시키는 머리 방어구입니다. 약화를 걸어서 좋아 보이지만 엄연하게 적을 잡아야 터지기 때문에 사용하기는 약간 좀 까다로운 물건입니다. 그리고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뒤통수에 고스트를 박아놓은 요상한 투구이기도 합니다. 스탯은 기동성이 18, 그리고 의지와 힘이 14이고 지능이 2로 지능을 포기한 스탯으로 나왔습니다. 총합 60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의 암호 퀘스트도 가져왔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소식은 이번 주 번지넷 소식이 번역이 돼서 살펴봅시다. 처음으로는 퀘스트에 상세 보기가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이건 향후 개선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제 총 제작자에 쏟아 부을 수 있는 재료가 100개씩, 그리고 선봉대 토큰은 20개씩 반납이 가능합니다. 이제 호손이 클랜 주간 도전을 완료하면 라떼인 붉은 전쟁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삭제됩니다. 갬빗은 티끌을 좀 더 확실하게 수집할 수 있게 바뀌었고, 강철 깃발은 tooltip이 수정됐으며 생존은 이제 목숨이 4개로 줄고 부활 시간은 5초로 짧아지게 됩니다. 새로운 빛 관련 퀘스트에서 떠오르는 수호자, 분림, 골드 부트 같은 퀘스트에서 잔류, 진행 불가, 포기 불가 같이 귀찮은 요소들이 수정, 해결됐습니다. 줄타기 곡예사 퀘스트인 위험 보상은 이제 마지막 줄타기 곡예사를 획득할 때 바로 인벤토리에 꽂아버리는 식이 아닌 engram을 떨구는 식으로 변경됐습니다. 이제 발사기지와 관련된 업데이트는 없다고 합니다. 공격전이 다 나온 현재 목적을 달성했다고 판단됐으며 새로운 것들을 추가할 계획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향후 컨텐츠에 더 힘쓰겠다고 합니다. 힘 엄청 써야 할 텐데. 마지막으로 현재 알려진 문제는 핸드 캐논 개조 부품이 소지품에서 찾을 수 없는 문제, 선봉대 현상금 8개 완료 도전을 끝내고 보상을 받을 때 광휘가루가 지급이 안되는 문제, 전장에서 방어막 용사가 장의 방어막에서 나오는 문제, 레이드와 던전을 완료해도 기갑단의 금이 나오지 않는 문제, 사막 행군병 특성이 발동이 안되는 문제. 야, 잠깐만, 이거 오늘 암상인 물건이잖아. 특정 오류 코드의 발생 빈도가 증가하고 있는 문제 등 여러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틀 남은 휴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아니, 다시 봐도 어이가 없네.